나는 은행나무를 싫어했다. 가을마다 거리를 휩싸는 그 쾌쾌한 냄새 때문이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불쾌한 냄새로만 느껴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나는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왜 은행나무는 이런 냄새를 내는 열매를 맺을까? 혹시 이 냄새도 은행나무가 생존을 위해 선택한 방법은 아닐까? 그때 문득 깨달았다. 내가 은행나무를 싫어했던 것은 나의 편견이었다는 것을. 사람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어떤 사람들을 이유 없이 싫어했던 적이 있다. 그들의 말투, 행동, 혹은 나와 다른 가치관 때문이었다. 하지만 그들이 그런 모습을 보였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어쩌면 그 모든 것들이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른다. 나는 깨달았다. 편견은 이해의 부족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은행나무 열매의 냄새를 받아들였던 것처럼 사람들에 대한 나의 편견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을. 그때서야 비로소 나는 진정한 이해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었다.